안녕하세요, 잘노는 아재 잘노아입니다. 자, 여기는 화성에 위치한 매송 휴게소입니다. 지금 <laughs> 당진의 장고항을 가다가 잠깐 휴게소에 들렸어요. 오늘이 그 무시물때고, 이거 뭐 물고기가 코앞에 먹이도 무시한다는 그 무시물때인데, 방향을 바꿀 것이냐 아니면 그냥 장고항을 갈 것이냐.
이 뭔 개소리야!
이 결정장애가 또, <laughs> 결정장애가 또 도졌습니다. 이놈의 결정장애 어떻게 하죠? 여기서 지금 가볼 수 있는 데는 가까운 데는 궁평항이 있고, 아니면 당진, 아니면 다시 인천권. 만조 타이밍을 좀 놓치기도 할 것 같기도 하고 당진까지 내려가는 게 고민스러운데, 자, 이래 합시다. 동전 없나? 동전 여기 있다. 자, 동전을 던져서 여기가 나오면 당진, 여기가 나오면 궁평항, 그렇게 합시다. 자, 동전 던져 보겠습니다. 궁평항 맞죠? <laughs> 궁평항이 나왔는데? 그래, 인생은 뭐 동전 던지기야. 인생 다 그런 거 아니겠어? 가다가 굴곡도 있고 뭐 변경도 있고 수정도 있고 말이지. 계획이라는 게 어떻게 늘 그대로 가겠어 라고 자기 위안을 삼고 동전 <laughs> 던지기에 의해서 오늘 궁평항 갑니다. 궁평항. 자, 궁평항 let's go! 자, 궁평항 오랜만에 왔는데 예쁩니다. 자, 이곳에서 오늘 동전 던지기에 여기가 나왔어. 그래서 온 거야. 뭐라도 좀 잡아봐야겠어.
Nope.
아, 철수하고 있습니다. 완전 간조 시간 다 됐고 물고기 너무 안 나와요. 궁평항 물고기 <laughs> 어디 갔나요? 네, 실종된 거 아닌가요?